아삭한 초간단 오이지 담가보았습니다. 일 년을 두고 먹어도 군내 없이 깔끔한 오이지입니다. 백다다기, 청오이 상관없이 담글 수 있습니다. 오이지 담그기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총 이백 개의 오이지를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르지 않고 꼬들하게 먹을 수 있어서 저는 삼 년 동안 이 방법으로 담그고 있습니다. 개수 상관없이 삼 일 만에 오이지를 담궈 먹을 수 있습니다. 장마철이 되기 전에 오이지를 담그고 있습니다. 저는 물에 한번 씻어 물기를 빼주었습니다. 물기를 뺀 오이를 두 장으로 겹친 김장 봉투 안에 넣어줍니다. 총 이백 개의 오이를 김장 비닐 봉투 안에 모두 넣어줍니다.
이제 집어넣어야지. 오이 이백 개.
오이와 함께 오이지를 담그는데 필요한 재료들은 설탕, 소금, 식초, 소주입니다. 오이 이백 개를 기준으로 설탕 삼 킬로그램, 소금 사 킬로그램, 식초 일 점 팔 리터 두 병, 소주 작은 것 두 병이 필요합니다. 오이 숫자가 더 작다면 오이 숫자에 맞춰 필요한 재료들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오이지 만드는 방법을 다시 요약해 보겠습니다. 두 겹의 김장 비닐 봉투 안에 오이를 넣습니다. 설탕과 소금을 오이 위로 부어줍니다. 그 위에 소주와 식초를 붓고 봉지를 묶어줍니다. 서늘한 곳에 두고 가끔 오이지 봉투를 아래 위 위치를 바꾸어 줍니다. 저는 하루에 두 번 바꾸어 주었습니다. 삼 일이 되는 날 꼭지 부분이 푸릇하지만 통에 담았습니다. 생겨난 액체는 버리지 않고 통에 함께 넣어 김치냉장고에 보관했습니다. 일 년을 두고 먹어도 무르거나 골가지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오이지 무침을 만들기 위해 김치냉장고에서 오이지를 꺼냈습니다. 쉽게 물기를 빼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오이지의 꼭지를 떼고 썰어줍니다.
썰어서 망에 담아줍니다. 간을 낮추기 위해 망채로 물에 담구어 둡니다. 볼에 받침판을 깔고 망을 잘 올려줍니다. 그 위에 돌을 얹어줍니다. 반나절 정도를 그대로 둡니다. 꼬들꼬들한 오이지가 됩니다. 오이지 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참기름, 참깨, 쪽파입니다. 기호에 맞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재료를 넣고 잘 버무려 줍니다. 완성입니다. 너무나 간단한 오이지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